아, 오늘 순자씨하고 아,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에 와 있습니다. 양평군 양동면 삼산리입니다. 삼산리. 지나가다 보니까 다슬기 잡는 분들이 계시길래 다슬기 잡는 겁니다. 다슬기. 다슬기, 달팽이, 뭐 그러죠. 저 허리 아파요, 저게.
다슬기 잡아서 아욱 된장에다가 된장 풀고 아욱 넣고 대파 좀 쓸어 놓고 뭐 시금치 같은 거 넣어도 관계없어요. 그래갖고 푹 다슬기 국 끓여서 밥 한 그릇 뚝딱 말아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죠. 좋지. 양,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삼산리에 삼산리에서 다슬기 잡는 풍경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민물 그 강에 있는 하천에 있는 다슬기를 저렇게 잡습니다. 이게 투명한 플라스틱 막이, 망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저렇게 물 위에다 얹어 놓으면은 밑에 물결이 치지 않고 깨끗하게 물결이 흔들리지 않게 보여서 다슬기를 어, 잘 볼 수가 있, 있으니까 다슬기 잡기 굉장히 유리하죠. 저 네모로 된 빨간 통이 이게 물결을 흐리지 않게 이렇게 일종의 물안경 같은 역할을 해갖고 보게 되면 물이 흔들리지 않고 다슬기를 잡는 겁니다.